안녕하세요, 이현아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의 닭띠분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계유생입니다. 그래도 올해는 그냥 무난하시네. 대신 누가 옆에서 뭐라고 떠들든 말든 한 귀로 듣고 한, 흘리세요. 그거에 그 말 갖고 되새김질 하시면 쉽게 얘기하면 닭싸움 납니다. 닭띠끼리 닭싸움 납니다. 쌈닭들 심하게 싸우는 거 아시죠? 그런 것처럼 심하게 싸워요. 시비나 다툼, 그리고 이제 투닥거리는 일이 되게 많이 보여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, 그냥 뭐 돈이나 뭐 이런 거는 함부로 이렇게 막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운은 이렇게 많이 들어온 해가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, 건강은 본인이 운동을 하거나 뭘 하시면 그런 거에 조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헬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그래도 다른 거보다 그런 운동 쪽으로 조금 하시면 그래도 내 건강을 조금 더 챙기는 게 내년 후년 넘어갈 때 훨씬 좋다. 이렇게 하시니 그런 건 하시고, 절대 구설수 심하니까 누가 뭐라 한들, 직장이든 밖이든 누구든 뭐라 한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. 괜히 거기서 진짜 서로 여자분들 같은 머리 쥐어뜯고 싸웁니다. 산발된다고 하죠, 우리 미친년들. 그렇게 되니까 조심하세요. 음, 신유생 마흔다섯 살 분들, 이분들은 뭐 자식이나 건강 다 좋아요. 근데 사고로 건강을 많이 안 좋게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고를 하면 뭐 차 사고도 있고 내가 다칠 수도 있고 뭐 일을 하시다가 산업재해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쉽게 말하면 장애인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조금 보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내 건강의 이상이 죽을 때까지 끌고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조심하시고, 투자 망합니다. 하지 마십시오. 대놓고 얘기했습니다. 망합니다. 괜히 어설프게 투자했다가 다시 벌어봐야지 하고서는 재투자 재투자했다가는 대출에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그리고 부부나 이런 문제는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가실 수 있으니 너무 욕심 없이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유생 나시는 분들 오십칠 세 시기하고 질투가 너무 많으셔. 그런 것 때문에 일에 걸림돌이 많아요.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저 사람 하는 일이 더 시기가 나고 질투 인해서 욕심을 부리면 그거에 일이 틀어져요. 틀어지다 보면 하던 일도 망하게 될 수 있어요. 괜히 내가 다니던 직장도 저 부서가 나왔는데 난 이 부서인데 난 왜 절로 안 보내주지, 말 잘못 한마디 했다가 그냥 잘립니다. 그냥 공무원들 권고사직 당할 수 있습니다. 말을 좀 가려서 하시면 좋을 거고, 그리고 본인 하시는 일에 많이 노력을 하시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도 안 하고 시기 질투만 많이 하시면 그냥 다니션, 다니시던 곳과 빠이빠이 하셔야 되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, 건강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꾸준한 운동과 그냥 내가 뭐 어디 아팠다 그러면 정기적인 체크로 인하면 뭐 굳이 이렇게 격하게 아픈 그런 건 없으니까 나쁘지 않아요. 대신 금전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나가는 걸 좀, 금전 계획을 좀 잘 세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들어오는, 들어오는데 나가는 돈이 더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들어오는 돈을 최대한 쓸 수 있는 곳만 쓰고 많이 나가지 않게 관리와 계획이 좀 필요하실 때입니다. 그런 것만 신경 쓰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육십구 세 정유생분들, 이분들은 그냥 돈 거래하지 마세요. 집문서까지 날아가겠네. 집문서, 땅문서, 저기 주머니 빈털터리 되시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어떤 누가 와서 뭐를 달라고 해도 그냥 전화 끊어버리세요. 누가 찾아와서 빌려줘, 뭐 줘, 그냥 차단하세요. 괜히 집에서 쫓겨나십니다. 이 나이에 어디 갈 데 없습니다. 사모님이 안 받아주시거나 남편분이 안 받아주시면 갈 데 없습니다. 자식들한테 신세지면 요새는 요양원으로 갑니다. 자식들이 절대 모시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 건강도 지금 나이부터는 신경을 쓰시고 절대 돈 얘기하시면 피하세요. 망하는 것도 망하는 거지만 잘못했다가는 조상분들께서 자식들까지 다 끌고 가시겠어요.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의 닭띠였습니다. 이현아 씨였고요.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제 전화번호로 연락 주셔서 언제든지 방문 예약, 전화 예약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